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온유함을 주소서. 부드러운 마음으로 연약한 자를 품게 하소서. 그 안에서 당신의 사랑을 전하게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9장 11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열므나 비유의 이야기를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오늘 11절에 언급이 되며 이야기가 출발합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이유가 나오죠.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사람들은 다윗의 자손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곧 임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런 생각을 가진 그들에게 주님이 열므나의 이야기를 푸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왕위를 받으러 먼 나라로 가는 귀인의 자기를 비유하고 있죠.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의 분봉 왕들은 로마의 승인을 얻어 해당 지역을 통치하였기에 승인을 받기 위해 로마로 가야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마치 비유 이야기처럼. 13절을 보시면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므나를 주며 이르되 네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마태복음 25장에도 므나 비유가 아닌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 비유 이야기가 등장하죠. 비슷한 듯 하지만 차이점이 있습니다. 달란트 비유에서는 종의 재능을 따라 주인이 달란트를 차등으로 맡기죠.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한 므나씩을 동일하게 맡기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므나란 보통 100드라크마로 100일 동안의 일삭, 그러니까 상당히 큰 덩어리입니다. 달란트 비유에서는 자신이 받은 몫만큼의 삯을 남겼는지에 관심을 두고 있다면, 여기에서는 한 므나를 가지고 각자 남긴 몫만큼 고을을 다스릴 권세를 허락합니다.
두 복음서의 공통점은 주인이 맡긴 것을 가지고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종에 대한 심판이 주어진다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그렇게 갈망하고 고대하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막상 아무것도 행하지 않고 자신들의 삶을 허비하는 그 자세, 그 태도를 책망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어떻게 기다리는 것, 주님 오심을 어떻게 기다리는 것이 과연 아름답고 바른 것인가에 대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역시 주의 재림의 때를 소망하며 기다리는 사람들이죠. 주님이 알아서 하시겠지가 아니라 그것은 사실 믿음이 아니라 책임 회피입니다. 물론 살다 보면 우리의 영역 너머의 부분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맡겨야 되겠죠. 맡겨야 할 부분은 맡기되 오늘 우리 각자가 감당할 수 있는 삶의 영역에 대해서는 주님이 주신 열 므나처럼 한 므나처럼 주신 것을 가지고 능력과 마음으로 용기 내어 살아내는 것이 바른 하나님 나라 통치 아래에 살아가는 사람들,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은 무엇인지를 그렇기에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는 진지하게 고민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주인은 각각의 종이 남긴 몫을 따라 고을을 다스릴 권한을 허락합니다. 그만큼 어떻게 기다렸는가가 중요하다는 말이겠지요. 21절을 보십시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는 것을 취하고 심지 않는 것을 거두나이다. 자신의 나태함과 게으름에 대해선 솔직하게 인정하지 않고 도리어 주인을 향해 손가락질하고 있습니다. 주인을 악한 인격자로 몰아가고 있죠. 하나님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로 인해 맡겨진 사명에 최선을 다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있으면 온전히 순종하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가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바르게 알지 못하면 이렇게 엉뚱한 삶을 살아간다는 말입니다. 주인을 이상하게 정의 내리고 있는 이 사람을 주목하는 이유입니다.
23절 그러면 어찌하여 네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악한 종의 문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아무것도. 심지 않는 데서 거두는 자로 주인을 알았다면 적어도 조금의 이자라도 얻기 위해 무언가를 행했어야 했습니다. 은행에 맡겼어야 했다는 거죠. 그러나 그는 그야말로 아무것도 행하지 않습니다. 24절 말씀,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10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맡겨진 일을 신실하게 성실하게 감당한 자들에게 계속해서 더한 역할이 주어진다는 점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각자에게 허락된 한 므나를 가지고 어떻게 주의 오심을 기다리며 이 하루를 만들어 가시겠습니까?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당신은 먼 나라로 가시며 우리 모두에게 한 므나를 맡기셨습니다. 거창한 사명이 아니라 조용한 일상 속 하루치 기도의 씨앗, 이웃을 바라보는 따뜻한 시선, 정직한 손의 노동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하루를 그저 흘려보낼 수 있었고 감추어둘 수도 있었고 두려움 속에 외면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돌아오실 주인이시고 우리는 맡은 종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기다린다는 것은 팔짱을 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 움큼의 정성을 내 삶을 향하여 존재를 다해 심는 것입니다. 묵묵히 걷고 조용히 사랑하고 성실히 버티는 것입니다. 주님, 당신을 잘못 아는 게으름에서 우리의 마음을 구해 주십시오. 심지 않는데 거두시는 분이 아니라 작은 것에도 우리가 당신의 뜻을 따라 뿌리는 씨앗의 열매에 대해서도 상을 베푸시는 주인임을 우리가 믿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손에 남은 한 므나 부끄럽지 않게 살아내길 원합니다. 말이 아니라 삶으로, 기대가 아니라 실천으로 우리는 당신의 다시 오심을 기다립니다. 그날 기쁨으로 우리의 작은 손을 내밀며 이렇게 고백하고 싶습니다. 주여, 우리가 할 수 있을 만큼 최선을 다해 신실하게 기다리며 살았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